사무엘하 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이 말씀입니다. 만 이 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을, 일이 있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시니이다 하니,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 갈 것 없다. 네게 누를 끼칠까 하노라 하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 청하건대 내 형 암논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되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그들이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르매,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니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하온즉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하니라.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 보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도다.
요나답이 왕께 아뢰되 보소서 왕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삼 년이라.
함께 보겠습니다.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복수에 대한, 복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이해를 좀 하시려고 한다면 어제 말씀과 이어지는 스토리를 우리가 좀, 좀 알아야 그 복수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좀 알게 되는 거죠. 그 다윗에게요, 이방인 아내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 마가라고 하는 여인이었는데 그 여인에게서 자식들이 태어납니다. 그리고 그 자식들은요, 압살롬과 다말이라고 하는 이 자식들이 마가라고 하는 아내에게서 태어나게 돼요. 그리고 그 어, 다말은 딸이었는데 그 딸은 심히 아름다웠다, 이렇게 성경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아내에게서 또 이제 자식들이 태어나는데 이 그 아히노임이라고 하는 또 아내에게서 암논이라고 하는 어, 사내 아이가, 그리고 이 암논은요, 어, 장자입니다. 첫 번째 아들이 이 암논이에요. 근데 이 암논이 그 다말을 좋아하는, 그러니까 이제 이복 동생을 좋아하게 되는 그런 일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회적 관념이나 이런 것들을 보아도 이게 좀 맞지 않는 상황이잖아요. 아무리 그 좋아하더라도 이복 동생을 이렇게 연모한다는 것은 그리 맞지 않은 그런 어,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냥 좋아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 암논이 작전을 하나 짜는데 어떤 작전이냐? 친구 요나답이라고 하는 사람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요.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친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 어, 그 암논에게 너 아프다고 거짓말하라는 거예요. 너 아프다고 거짓말해라. 그리고 어, 아버지 다윗이 찾아와서 뭔가를 요구를 하면, 아, 그 다말이 나에게 와서 나를 좀 간호를 해주면 내가 나을 것 같다라고 하는 의사를 다윗에게 표명을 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둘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 실제로 이 다윗이 그렇게 다말에게 해주도록 어, 그러면 나을 것 같다 그러니까 좀 가서 좀 돌봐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요, 찾아온 그 다말, 그러니까 이복 동생이었던 거기를 이 암논이 어, 성폭행을 하는 그런 일이 이제 일어나게 되는, 마치 막장 드라마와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되는, 이복 동생을 좋아하고 결국에 그 동생을 성폭행하고 성폭행한 이후에 그냥 내버려 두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또 여러분, 이 사실을 다윗이 알았습니다. 완전히 아버지를 농락한 거잖아요. 아버지가 선처를 내서 그 아들이었던 암논에게 잘해주려고 다말을 보냈는데 이 다말을 성폭행당했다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에게도 함부로 대하고 그 말을 어기는 그런 일이 범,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윗이 굉장히 분노했거든요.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그런데 여러분, 그 다윗이요, 분노만 했지 그 어떠한 징계도 그 아들에게 내리지를 않아요. 그 암논에게 어떤 처벌이나 징계를 내려야 되는 것 아닙니까? 잘못을 했으면 그래서 이야기를 해줘야 하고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화만 내고 끝내버리는 일로 사라져 버리는. 왜 그랬을까? 그럼 왜 그랬을까요? 생각을 해보면 이런 겁니다. 그, 그 암논이 장자였기 때문에 그냥, 그냥 왕위를 계승해줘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쉽게 넘어갈 수도 있고, 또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본인도 이런 죄를 저질렀잖아요. 이 아, 밧세바를 저지르는, 범하는 이런 일. 그러니까 말을 또 못할 수도 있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자식의 문제이다 보니까 그냥 쉽게 덮고 넘어가야 되겠다. 그러니까 여러 이유로 뭐 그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일이 지난 지 이 년이 지난 거예요. 그 일이 있은 지 이 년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일을 잃어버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일을 도저히 잊어버릴 수 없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 식지 않는 분노로 가득 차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였냐면 오빠였던 압살롬입니다. 이 압살롬이 그 마음의 분노를 삭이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 절대로 주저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성폭행을 하고도 얼굴을 들고 다니는 암논, 도저히 두고 볼 수 없는 거죠. 어떻게든지 내가 저희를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늘 품고 살았습니다. 또 아버지에게도 굉장히 서운한 마음이 드는 거죠. 아니, 어떻게 그냥 저 암놈을 그대로 놔둘 수 있는가 라고 아버지를 봐도 그 암놈을 봐도 참을 수 없는 이 분노와 복수심이 늘 가득 차 있었던, 때와 시기를 봐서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이 일을 복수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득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압살롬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압살롬도 이제 그 암놈을 죽이기 위한 계획을 짜거든요. 여러분 말씀을 좀 보시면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이에요.
한번 보겠습니다. 만 이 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하솔에서 암, 압살롬이 양털 깎는 일을 있음에 압살롬이 왕의 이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에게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하니, 이렇게. 그러니까 당시에 이 압살롬이 목축업을 하고 있었는데 그 목축업 중에서 양털 깎는 일은 마치 농부가 추수 때와 같은 때입니다. 잔치를 좀 벌이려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아버지였던 다윗과 자기의 형제들을 다 초대를 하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는 좀 뭐 갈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러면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 암놈만은 꼭 좀 보내주, 이 년이라고 하는 시, 시간이 지났으니까 아버지도 뭐, 뭐 별일 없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보내줬던 것 같아요. 다른 자식들도 함께 이렇게 보냅니다. 그리고 잔치를 벌이고 술에 취해 있었던 암놈을 어떻게 할까요? 압살롬이 종들을 시켜서 죽여버리게 되는 복수 혈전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 이렇게 스토리를 쫙 살피면서 어떤 성적 폭행 그리고 복수, 아, 보면서 이 마음이 좀 쉽지를 먼저 않아, 않았고요. 또 이 복수가 나쁜 것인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 복수심에 가득 차 있었던 암놈의 마음이 또 이해가 되지 않는 것도 아니에요. 아, 이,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또 이 복수심에 가득 차 있었던 이 암놈은 어떻게 해서든지, 아, 이, 이 압살롬은 어떻게 해서든지 암놈을 죽이려고 하고 아버지에 대한 어, 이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복수심이 어떤 거예요? 복수심. 적어도 내가 받은 만큼은 되돌려주는 게 복수심입니다. 아니면 그보다 더 크게 돌려줘야 그 마음의 원한이 해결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런 일을 당하면 안 되겠지만 이런 일을 나나 우리 식구 중에 누가 하나 당한다고 생각하면 그리고 견딜 수 없는 이 복수심이 내 안에 막 타오르게 되잖아요. 어떤 정신적 또 심적인 고통을 내가 느끼면서 똑같이 되갚아주겠다 라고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복수심이 생기게 되면요, 마음이 떠나가지를 않아요. 잘 때 막 불쑥불쑥 생각나서 벌떡벌떡 일어나는. 또 여러분, 요즘에 티비만 켜면요, 이런 일들이 뭐 숱하게 일어나는 그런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기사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떻게 하면 여러분 이 복수심에 대한 마음을 우리가 해결할 수 있을까? 아무리 생각해봐도요, 이 복수심을 삭히고 사라지게 할 방법이 그렇게 떠오르지를 않는 거예요.
그리고 단 하나밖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십자가 앞에 서서 우리 복수심을 태워버리는 일 밖에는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예수님은요, 내가 창조한 창조물인 사람에게 온갖 수모와 모욕을 다 당했던 분이 예수님인 거예요. 사람들에게 침뱉음을 당하고 따귀를 맞고 채찍에 맞으면서 옷 벗김을 당해 가장 처절했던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 그리고요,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충분히 나에게 함부로 한 사람들에게 그대로 다 복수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나에게 모욕과 수치를 주는 사람들에게 똑같은 방법으로 대응하지 않으시는 거죠. 그리고 끝까지 십자가에 달려 그들까지 품어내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혹여나 여러분, 만에 하나 우리 안에 이러한 불붙는 복수심이 찾아올 때 우리는 여러분 똑같은 방법으로 이것을 대답해 주어야 되겠다라고 한 마음이 가득 찼을 때 이 문제를 끌어안고 십자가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 앞에서 다 불사를 수 있는, 또 그분으로부터 치유를 받을 수 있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쉽지 않은 일인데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혹여나 분노가 있다면, 차오르는 화가 있다면, 또 복수심이 혹여나 있다면 그 힘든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그리고 그 십자가 앞에 그 어려운 문제들을 쏟아놓고 주님께 우리의 문제를 좀 도움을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때로는 잘못된 불타는 복수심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혹여나 그러한 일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생겨난다면 그 힘들고 어려운 마음을 가지고 십자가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해결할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이겨낼 수 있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하고 해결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그러나 그런 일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